아멘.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2장 16절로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 골로새서 2장 16절부터 19절 합독하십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9월 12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영적 사실 보는 눈이 되겠습니다. 현실, 사실, 진실, 영적 사실 보는 눈이 열리면 다 열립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준비한 것이 무엇인지를 매 순간 우리는 주 앞에 나올 때 질문해야 됩니다. 또 직장을 가든 학교를 가든 사람을 만나든 어딜 가든 간에 질문을 던져야 돼요. 하나님, 나를 왜 이곳에 보냈습니까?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했습니까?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질문 던지면은 중요한 답들을 우리가 많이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흘러가게 되지면은 그렇죠. 불신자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겠죠. 그래서 우리 한 주간도 붙잡고 기도할 언약을 가지고 또 움직여야 되겠죠. 이번 주 강단을 통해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가면 틀림없이 이 말씀을 받을 그런 만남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셔요. 유대인이 복음 가진 초대교회에 이단 누명을 씌웠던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현실입니다. 왜? 계속 자기들은 예수를 이단의 교주라 그러는데 계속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니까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를 계속 증거하니까 유대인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자리가 굉장히 곤란해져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를 이단 누명을 씌워가지고 뭘 못하도록 오직 예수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 못하겠죠. 그러면 이 초대교회가 망했냐? 유대인이 망했습니다. 유대가 망했어요. 초대교회는 로마를 완전히 복음화했거든요. 이것이 뭐냐? 현실입니다. 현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단이 뭔지를 잘 알고, 이단은 뭘 물어 성삼위일체 중에 한 분이라도 만일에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이단이에요.
이단. 그렇죠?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게 사실은 유대인이 율법주의에 빠졌다는 것이고, 하나님 율법을 주신 이유는 지키라 준 게 아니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율법의 완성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를 믿으라고 해서 율법을 준 건데, 이들은 율법주의에 빠져버렸어요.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으로. 진실은 영적 힘이 하나도 없는 유대인이 육신의 힘으로 판단해서 결국 이 초대교회를 계속 핍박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시간이 지나다 보면 반드시 뭐가 결론이 나요. 누가 맞았는지 분명히 답이 나게 돼 있습니다. 현실, 대부분 사람들이 현실 보고 다 자빠져 버려요. 또 현실 배후에는 뭐가 팩트, 사실이 있어요. 사실 반드시 점검해 봐야 되거든요. 그 사실 갖고는 안 돼요. 진실이 있습니다. 왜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분명한 진실한 마음이 있거든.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그 속에 뭐가 있다? 영적 사실까지. 우리가 만일에 딱 그 심령을 보고 참고한다 그러면은 실수를 안 하겠죠. 분명한 그 심령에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 사실 너머의 진실 너머에 있는 영적 사실을 잘 보고 우리가 인도받으면은 우리의 모든 사역 자체가, 우리의 고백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에게 중요한 영향력을 줘요. 살립니다. 죽이는 사역하면 안 되고 살리는 사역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째 보니까 우리에게 와 있는 현실적인 문제를 딱 두고 10가지 발판, 딱 10가지 발판 속으로 딱 들어가면 답이 다 나요. 현실은 사람이 꾸며낸 것입니다. 현실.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문제거든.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10가지 발판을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겁니다. 10가지 발판. 첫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 우리에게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뭘로 다 우리가 해석해야 되냐? 아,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이 허락해서 이 문제를 허락했구나. 요걸 인정하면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전달되고 있습니다. 해결됩니다. 예, 그리스도 통해서. 자, 그리스도는 뭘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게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신할 수가 없다. 성령의 역사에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뭡니까? 바로 이 보증서가 뭐냐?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에게 확실히 증거해준 보증. 그게 하나님 말씀 성경이에요. 성경. 너무 중요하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답이 다 있어요. 말씀이 아닌 것은 아니거든, 사실은.
네 번째가 뭡니까? 다섯 번째가 뭡니까? 여기에 답을 낸 사람을 성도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누가 폐할 수가 있나요? 폐할 수 없지요. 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인데. 여섯 번째가 뭡니까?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선교지예요. 우리 권사님이 계시는 곳, 집사님이 계시는 곳, 성도님들이 계시는 이 모든 것이 전도지고 선교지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직장을 주신 거고 가정을 주신 거고 지역을 준 거고 모든 만남을 교회를 허락하여 주신 거거든요. 그러면서 보세요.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누구시다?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모든 태어나고 죽고 화를 당하고 복을 주시는 분이 그 하나님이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우리가 걸릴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 인생은 시한부 인생입니다. 왜? 죄로 인해서 이미 사망이 언도됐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한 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수 시한부 인생. 그래서 시한부 인생이기 때문에 막 살면 안 돼요. 뭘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겠냐? 당연히 복음 증거를 위해서 사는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죠. 사람을 살리는 쪽에. 그렇죠. 우리에겐 또 뭐가 죽음 이후에 내세가 있어요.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완전히 인생이 갈라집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 천국을 한 거고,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그렇죠? 죄 가운데 묶여서 자기 맘대로 자기 중심으로 살았던 인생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겁니다. 지옥이 없으면 좋겠는데 지옥이 있어요. 있으면 뭐 해야 됩니까? 가야 되겠지요. 그렇죠? 천국도 있습니다. 분명히 갑니다. 나중 가가지고 후회한들 누가복음 16장 부자처럼 후회하면 소용없다니까. 살아있을 때 믿으셔야 돼요. 살아있을 때 복음 전해줘야 됩니다. 마지막 10번째가 뭡니까? 전도자에게 냉수 한 그릇도 상급을 주지 않겠다. 상급이 있어요. 공짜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 우리에게 손해되는 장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뭐 하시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다 이루어 가셔요. 모세가 나는 못한다 했는데 안 했나요? 딱 선택했는데 내가 너를 통해서 뭐 하려고 한다? 바로에게 보내가지고 내 백성을 출애굽시키려 한다. 나는 못합니다. 입이 뻣뻣합니다. 여러 번 자기를 못한다고 거부했는데 못했냐? 해냈어요. 하나님이 딱 한번 선택하면 아멘하고 가는 게 낫지 못한다고 계속 도망가면 얻어맞습니다. 네, 그렇죠. 두 번째입니다. 자, 현실을 통해서 10가지 발판으로 정확하게 우리가 그 현실적인 문제를 보면 되고요. 그 현실적인 문제 뒤에 뭐가 있냐면 사실이 있어요. 팩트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그 매스컴을 통해서 막 보도 나오잖아요. 거짓 보도가 너무 많아요. 아니면 말고 이런 식이거든. 이게 무책임한 그런 이 언론들이 펼치는 그런 일들입니다. 얼마나 사악합니까? 예. 사실이 아닌데 그걸 사실 마냥으로 이렇게 막 퍼뜨린 거라. 보도를 하는 거죠. 사실은 보도를 안 하고.
이 사실 속에 절대 하나님의 계획이 있거든요. 사람들은 자기 입장대로 다 말합니다. 자기 기준이에요. 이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데 객관적으로 안 봐요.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그래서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다 살리는 거거든요. 다 살리는 거예요. 다 모든 인생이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 10가지 비밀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10가지 비밀. 반대편에 한마디로 하면 길이 있다는 거예요. 반대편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들어가면 되는데, 첫째, 혼자 살아남는 독립성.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누가 함께해요? 하나님이 함께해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두 번째 뭡니까? 방금 이야기 영적 사실. 현실 뒤에는 사실 있고 사실 뒤에는 진실 있고 진실 뒤에는 영적 사실이 분명히 개입되니 이걸 볼 수 있는 영적 눈이 있으면 돼요. 예. 그래 눈에 보인 대로 말하면 안 돼요. 귀에 들린 대로 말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님처럼 딱 멈춰야 돼. 모세의 율법에 간음하다 잡힌 돌로 쳐 죽이라 그러니 당신은 뭐라고 이야기할 거냐? 그때 말로 하면 안 됩니다. 조용히 주님은 뭐 하셨어요? 땅에다 글을 썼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지혜가 있습니까? 그죠? 실수를 안 하잖아요. 자, 응답은 어디 쪽에 있다? 반대편에. 거의 반대편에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그쪽으로 다 가버리거든. 사람이 많이 몰린 쪽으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장사 그래서 망하는 거잖아요. 식당도 하면 뭐예요? 된다 그러면 막 세워 막 세요. 요즘 거리가리 가보면 뭐가 메가커피 엄청 많이 서요. 그러면 같이 망하는 같이 망해요. 진짜 어리석이에요, 어리석어. 반대쪽에 역발상. 네 번째 뭡니까? 자, 다섯, 많은 사람을 살리는 바로 시너지. 네 번째가 시너지입니다. 시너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쪽으로 모든 것을 행동해야 되냐면 모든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돼요. 살리는 쪽으로. 조금이라도 그래 우리가 주관적으로 보면 안 되는 것이 모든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우리가 뭐예요? 판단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면서요, 우리는 위기 속으로 들어가라. 왜? 위기 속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사람이 오지 않습니다. 위험한 게 사람 안 오거든. 그곳에 답이 있다니까. 무경쟁, 경쟁하지 않는 곳으로 가라. 대부분 사람들 아까 얘기했듯이 된다 그러면 막 달라붙어요. 아예 사람들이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무경쟁, 경쟁할 수 없는 것. 그렇죠. 이게 누구냐? 언약을 잡은 사람에게 와 있는 그런 엄청난 특권이에요. 자, 무인도에 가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배가 파선을 당하게 만들어서 복음받게 한다니까. 그래서 답을 가진 한 사람이 어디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여건을 만들어요. 흐름을 바꿔버립니다.
그 흐름을 조정하는 사람이 누구다고요? 우리입니다. 우리 자신이라니까. 이런 자부심, 자긍심, 자존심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재창조의 능력. 그렇죠. 가는 곳마다 불가능하게 보이는 현장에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아, 아무도 할 수 없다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사실을 증거를 보이, 이게 전도거든요. 서밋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상대할 사람? 왕을 상대할 사람들이에요. 비록 육신적으로는 연약하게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서밋이거든요. 왕을 상대할 사람, 사장을 상대할 사람. 그렇죠. 틀림없죠. 그러면서 아무도 없는 황무지로 우리는 가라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라. 가가지고 뒤집어라. 사막의 강을, 그렇죠. 광야의 길을 내시는 건 하나님이 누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게 뭐냐 하면은 사실을 딱 보는 사람이 취할 자세예요. 아, 한마디로 말하면 반대편에 답이 다 있구나. 세 번째, 진실입니다. 이게 사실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거든요. 진실이 있어요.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절대 언약입니다. 아, 진실을 보면은 인간의 한계가 반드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는 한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어쩔 수 없잖아요. 팔은 안으로 굽어요. 아무리 그 사람이 객관성이 있고 아무리 공정하다 말해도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언약으로 각인돼 있어야 된다. 언약이 기준이 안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언약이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계속 우리가 뭐 하는 거죠? 눈 뜨자마자 신앙 고백, 스케줄 점검하고 계속 주님을 바라보면 24 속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거든요. 절대 언약이 뭡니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 사탄의 머리통을 깨실 그리스도. 이 족장시대입니다. 자, 노예 시대는 뭐였습니까? 애굽 시대는. 그렇죠. 방주 언약, 족장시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또 축복을 했는데 이들이 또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은 게 하나님께서 물로 모든 인종 청소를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예언합니다. 그러면서 뭘 주죠? 언약을 붙들고 있었던 노아를 통해서 이런 방주를 만들어라. 이 방주 언약. 방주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이 출애굽 시대, 그렇죠. 애굽 시대는 양의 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그러면 모든 가정 가문의 저주가 분명히 무너진다. 이 새벽에 우리가 딱 주 앞에 나와서 말씀을 받고 또 가문을 딱 놓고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잖아요. 가문의 피가 발라지거든요. 가문의 저주 재앙이 다 꺾여버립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조용히 하나님이 대청소하세요. 천사를 보내가지고.
자, 포로시대입니다. 임마누엘. 이사야 7장 24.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절대 언약, 진실이에요. 정확한 기준이 뭐냐? 언약입니다. 언약, 절대 언약 그리스도. 마지막 네 번째, 그 뒤에 뭐가 있냐? 영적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이 개입돼 있다는 사실까지 딱 봐버리면 누구를 하나님 붙여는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여정의 길을 가는 거죠. 우리 속에 흑암이 무너지는 보좌의 망대를 세우고, 그러니까 이미 잘못되어진 흑암 망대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망대를 세우고 가는 거죠. 기도의 망대를 세운 겁니다. 보좌의 여정을 가면 세계 변화가 일어납니다. 계속 24 기도하면 우리가 파수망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가는 곳마다 보좌 이정표를 세우게 된다. 가는 곳마다 뭐가 시스템이 딱 구축된다 이 말입니다. 제자가 일어난다. 그러면 반드시 뭐 하게 되어 있습니까? 그 현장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정 가문은 살아나게 되어 있고 그 교회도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의 생각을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로 그래서 우리가 바꿔야 된다. 그러면 어려운 세상을 만나도 착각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죠? 현실, 사실, 진실 보는 눈이 있으면 영적 사실까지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눈을 가지고 현장을 보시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한 번도 가보지 않는 하나님 오늘이라는 선물을 주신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을 만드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어딜 가든 질문하는, 나를 왜 이곳에 보냈는지, 하나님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했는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하는 질문하는 가운데 요 네 가지 중요한 눈, 특별히 네 가지 눈을 가지고 영적 사실까지 보는 눈을 가지고 모든 심령을 진단하고 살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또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 현장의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가정의 선교사요, 직장의 선교사요, 산업의 선교사요, 모든 지역의 선교사로 파송하오니 오늘도 가는 곳곳마다 아버지 하나님, 문제 속에 허덕이고 답을 찾아 헤매는 인생들에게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하나님 복음으로 답을 주어서 살리는 그런 시스템 오늘 시켜가는 빛의 성전을 세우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